이사님, 정보부 보고에 의하면 메신저는 예전과 같은 보안을 무사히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방금 젠 씨와 유성 씨가 대화방을 떠난 참입니다.
리카와 그 해커의 프로필이 등록된 것 빼고는 다 정상이라는 거군.
네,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메신저 복구와 동시에 루시엘 씨가 설정해둔 RFA 보안 시스템도 다시 복구되었고요. 다만 루시엘 씨는 아직도 해커에 고전하고 계신 모양입니다.
이젠 의미 없는 전투일 테지. 보안이 확보된 이제부터는 우리가 개입해서 파티 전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테니까. 루시엘이 연락을 주기만 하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파티는 개최되는 걸까요?
지금으로선 그래. 물론 V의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
부인님의 신변이 걱정되는군요.
V에 대한 건 내가 알아서 하겠어. 강비서는 리카와 민트아이 쪽에 신경을 집중해줘. 리카와 민트아이에 대한 법적인 조치를 취하려면 우리가 조사해놓은 자료만으로도 충분하니까. 만약 RFA를 해하려는 움직임이 있으면 내게 연락할 거 없이 바로 처리해도 돼.
알겠습니다. 상대가 리카 씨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무거워지는군요. 게다가 리카 씨께서 남기신 채팅 메시지를 보니.
나도 마음이 편치만은 않아. 그렇지만 동정은 금물이야.
유성 씨인가요?
아니, 강비서, 잠깐 자리를 비워주겠나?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 루시엘. 아주 오랫동안 내 전화를 무시했더군. 메신저에서 말한 내용은 이미 알고 있으니 시간을 아껴. V의 상태는 생명에 지장은 없나? 그래, 운전 중이라면 최고 속력으로 밟아. 뒷일은 내가 처리할 테니까. 나머지 이야기는 V가 수술에 들어가는 대로 마저하도록 하지. 잘 될 거야. 일이 잘못된다는 생각은 아예 하고 싶지도 않아. 이 건에 대한 위기 대처 매뉴얼은 아니야. 이 건만은 전부 잘 되어야만 해.